저희 틸론은 이천일 년도 팔월 팔일 날 설립한 이후로 터미널 기반의 Server Based Computing이라고 하는 솔루션을 시장에 많이 공급을 해왔는데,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의 그 생산 라인에서 주로 도입이 되어 왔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각 그 시군구청의 자료유출 방지 사업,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보안 쪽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향후에는 이제 소비자가 피씨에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install하지 않고 서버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체제로 해서 어, 전 국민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대규모 사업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틸론이라는 이름 자체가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유명하고 소중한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틸론을 구성하는 구성원들, 그 다음에 어, 틸론을 통해서 서비스를 받는 우리 고객들, 이런 사람들도 모두 소중한 선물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고 회사를 만들었고요. 가능하다고 믿는 것, 사실이라고 믿는 것은 모두 가능하게 되고 사실이 된다. 그게 가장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지금까지 틸론이 계속 그래왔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틸론의 최백준 사장님께서는 항상 직원들한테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백억짜리 프로젝트를 망치는 사람보다 옆에 있는 동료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그런 언행을 하는 사람이 회사 입장에서는 더 나쁜 사람이다. 어, 이 말이라는 것은 이 따끈따끈한 오븐에서 나와야지 이 차짓한 냉장고에서 나오면 안 된다. 또 개개인들이 직원들이 함께 협업해서 이루어지는 시너지 효과가 틸론의 가장 큰 핵심 자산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사장님의 경영 마인드가 지금의 틸론의 성장 동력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